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북한 당국에 의해 억류된 것으로 알려졌던 호주인 알렉 시글리 씨가 석방됐습니다. 시글리 씨는 자신이 억류됐던 이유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박형주 기자입니다.
북한에서 유학 중에 최근 북한 당국에 의해 억류됐던 호주인 알렉 시글리 씨가 사 일 풀려났습니다. 시글리 씨는 석방 직후 중국 베이징 공항에 도착해 밝은 표정으로 자신은 괜찮고 기분도 매우 좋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 일 처음 실종 소식이 전해진 이후 구 일 만입니다. 그러나 평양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Why were you detained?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도 이날 호주 의회에서 시글리 씨의 석방 소식을 발표하며 건강한 상태로 북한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글리 씨의 석방 과정에서 스웨덴 정부가 역할을 했음을 확인했습니다.
The Swedish authorities advised the Australian government that they met with senior officials from the D P R K yesterday and raised the issue of Alex's disappearance on Australia's behalf. Alex is safe and well.
모리슨 총리는 그러면서 이번 일은 다른 나라들과 긴밀히 협력해 복잡하고 민감한 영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신중한 막후 노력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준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호주는 북한과 외교 관계를 맺고 있지만 대사관을 두지 않고 있어 평양의 스웨덴 대사관이 호주 정부를 대신해 북한 측과 이번 사안에 대해 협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시글리 씨는 지난달 이십사 일이나 이십오 일 무렵 북한 당국에 체포됐던 것으로 전해졌지만 북한 당국은 아무런 공식 발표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글리 씨는 이천십이 년 북한을 처음 방문한 뒤 이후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북한 현대문학 석사과정을 밟는 유학생으로 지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국 전문가들 사이에 북핵 동결이 비핵화를 위한 현실적 대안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결이 되더라도 철저한 검증이 전제돼야 하며 무엇보다 김정은 위원장의 진정성이 관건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북한과 협상의 중간 단계로서 완전한 비핵화가 아닌 핵 동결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마이클 오헨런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이 주장했습니다.
Background and knowledge on this particular topic. Knowledge of how to do these sorts of missions. General Abrams just described a few minutes ago the way in which uh, national training.
핵 보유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비핵화 달성을 위한 중간 단계로서 현실적이고 단계적인 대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핵 동결 합의 이후에도 제재가 유지되고 핵 검증이 제대로 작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cannot formally recognize North Korea as a nuclear weapon state. We should retain some U S sanctions and perhaps some other international sanctions until North Korea gives up all of its existing bombs.
조엘 위트 스팀슨 센터 선임연구원도 최근 뉴욕타임스 신문 기고문에서 미국이 북한의 모든 핵 프로그램을 일괄 폐기하지 못하더라도 최종 비핵화에 이르는 길이 합의문에 반영된다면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과거 북한 당국자가 핵 프로그램 동결, 감축, 폐기로 이어지는 삼 단계 해법을 제시하기도 했다며 단계적 대안으로서 핵 동결 방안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반면 북한이 제네바 기본 합의와 육자회담 합의를 모두 어긴 전례에 비춰볼 때 섣부른 핵 동결 수용은 우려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You know, no agreements have, have worked out, and uh, uh, because North Korea will cheat, uh, and North Korea is not negotiating in good faith as a responsible member of the international community.
미국이 제시하는 핵 동결 요구 사항들을 김정은 위원장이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I'm not convinced it's achievable because it's asking Kim Jong-un to give up a lot.
Mm.
And so far, as you know, Kim Jong-un has not been willing
Mm-hmm.
to freeze and dismantle.
세이모어 전 조정관은 단순히 종전선언 등 정치적 체제 보장 약속이 아닌 개성공단 재개와 남북 경협 같은 보다 큰 제재 완화가 되지 않는다면 김 위원장이 핵 동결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의 북한 측 협상 대표로 김명길 전 주 베트남 대사가 유력하다고 한국 언론들이 사 일 보도했습니다. 외교 소식통을 인용한 보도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달 삼십 일 판문점 미북 정상회동 당시 미국 측의 김명길 전 대사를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의 상대로 지정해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전 대사는 삼십 년 넘게 북한 외무성에 몸담으며 군축평화연구소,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 등에서 근무한 미국 통으로 북핵 육자회담에도 참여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북 정상은 지난달 삼십 일 판문점 회동에서 실무협상 재개에 합의했으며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북한 외무성을 상대로 이달 중순경 협상을 재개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이 북한 해외 근로자들의 송환을 촉구하는 서한을 유엔 회원국들에 발송한 데 대해 북한이 적대적 행위에 점점 더 필사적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에이피 등의 보도에 따르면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는 삼 일 미국, 프랑스 등이 지난달 이십구 일 모든 유엔 회원국에 발송한 대북 제재 이행을 촉구하는 서한에 대해 이 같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이 유엔 회원국들에 보낸 서한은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규정대로 자국 내 북한 해외 근로자 상황 중간 보고서를 제출하고 올해 십이월 이십이 일까지 모든 북한 노동자를 북한으로 송환하라고 촉구하는 내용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대표부는 간과할 수 없는 것은 이 공동서한 작성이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정상회담을 제안한 바로 그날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